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라스가 미스터트롯 육 위 장민호를 선택한 이유 라디오스타만의 토크와 잘 어울릴 것 같다. 라디오스타의 미스터트롯의 진, 선, 미 그리고 장민호가 함께 출연하게 됐다. 진, 선, 미를 제외하고 장민호가 선택된 이유가 궁금증을 낳고 있다. 엠비씨 라디오스타 연출 최행호 피디는 십칠 일 스타뉴스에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진 임영웅, 선영탁, 미 이찬원 외에 장민호를 섭외한 이유를 밝혔다. 장민호는 지난 십사 일 종영한 미스터트롯 결승전의 톱세븐으로 진출했다. 그는 결승전 최종 결과 육 위를 차지했다. 이런 가운데 미스터트롯 진, 선, 미 외 톱세븐 중 장민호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게 돼 관심이 쏠렸다. 사 위 김호중, 오 위 정동원, 칠 위 김희재 중 왜 장민호였을까? 이에 최행호 피디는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출연 이전부터 섭외하려고 했었다라고 전했다. 그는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한 적이 있었고 저뿐만 아니라 제작진도 관심이 있어서 섭외를 계획 중이었다고 밝혔다. 이어 라디오스타만의 토크와 잘 어울릴 것 같다. 그래서 선택했다. 방송에서 그가 어떤 입담을 뽐낼지 엠씨들과 얼마나 재미있는 케미를 발휘할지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다. 최 피디는 이미 진, 선, 미가 섭외됐으니까 다른 출연자들보다 라디오스타에서 재미를 높일 만한 장민호가 이번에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라고 장민호 섭외 이유를 설명했다. 한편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장민호가 출연하는 라디오스타는 오는 사월 일일 방송된다. 스페셜 엠씨로는 홍진영이 함께한다.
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구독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